이제 여기를 뭐 골절을 시켜서 넣고 나오는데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지방이식은 또 영원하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거를 해결을 하려면 이제 뼈. 본인도 해피해야 되지만 주변 가족, 친구분들이 야, 너 참 잘했다.
주변 사람이 잘했다고 얘기해주면 나도 해피할 것 같아.
그렇죠.
<laughs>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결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니카입니다.
네.
<laughs> 벌써 적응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따라하기. 네.
오늘은 드디어 황나현 교수님의 전문 분야이신 안면여성화 수술의 실체, 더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려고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laughs> 일단 정말 궁금한 게 많은데 상담할 때 어떻게 일단 시작을 하는지.
네. 얼굴은 뼈 이렇게 뿐만 아니라 뼈를 이제 덮고 있는 연부조직, 피부가 있잖아요. 그래서 CT를 찍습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이렇게 3D로 이렇게 잘라서 보는 거 1mm로 이렇게 얼굴을 잘라서 보는. 네. 그다음에 당사자분들과 진료실에서 상담을 하죠. 만져보기도 하고 physical exam도 하고 고민을 들어보고 전 제 의견을 얘기하고 그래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헤어라인은 어떻게 하시나요?
헤어라인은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1cm 몇 미리를 잘라내는, 그래서 헤어라인을 이제 꼬매는 거죠. 잘라내고 말 그대로 절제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제 모발 이식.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발 이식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일단 흉터가 아무래도 남을 수밖에 없고요. 시간이 지나면은 뭐 많이 흐릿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흉이 남고, 이렇게 이제 남성형 탈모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M자로 이렇게 탈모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를 이제 메꾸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부드러운 곡선의 헤어라인이 되거든요.
그럼 그 모발은 어디서 가져와요?
모발은요, 여기서 1.5cm 정도의 스트립을 떼서 한 톨 한 톨 뽑아서 이렇게 이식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머리 안쪽으로 전혀 보이지 않고요. 방향대로 다 맞춰서 본인의 개개인에 맞게 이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생착률은 어떤가요?
요즘엔 90% 이상이에요. 네.
그 다음에 또 많이 트랜스 여성분들이 하시는 이마 수술이거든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내시경적으로 이렇게 이마뼈를 깎는 방법도 있고, 뭐 이마뼈를 집어넣는 방법도 있고, 지방이식도 있고, 보형물 넣는 방법도 있고, 각각 차이랑 어떻게 시행해야 되는지.
네. 그렇죠. 뭐 내시경으로 조금 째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 내시경이 여기 아래까지 도달하기가 힘들어요. 시야가. 요 부위 제일 튀어나온 부위인데 사실은 여기를 해결을 100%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뭐 골절을 시켜서 넣고 나오는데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여기는 frontal sinus라 그래서 전두동이거든요. 잘 덮어야 되는 부위인데 여기를 잘 안 덮고 이렇게 그냥 골절만 시키면은 나중에 이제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위험할 수 있어요. 내시경은 좀 이렇게 튀어나온 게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하실 수 있겠지만 도드라지게 튀어나온 부위는 굉장히 코 뼈와 인접한 부위이기 때문에 100% 도달해서 축소하기는 힘들다는 거고, 지방이식은 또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흡수가 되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지방이든 필러든 넣어야 되는 거고, 보형물은 기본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골은. 노화나 얼굴이 변하고 하잖아요. 나이가 들면. 그랬을 때 더 도드라질 수가 있고, 임플란트가 근본적인 거를 해결을 하려면 이제 뼈, 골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 우리 센터에서는 facial 팀에서 지금 배운 그런 방법들이나 이런 방법을 많이 쓰는데요. 제일 튀어나온 부위를 떼서 contouring을 합니다. 눈썹뼈와 주변 이마뼈를 같은 플레인으로 축소를 해서 잘 덮어주고, 코뼈와 이마뼈가 거의 같은 라인에 있게끔.
근데 요즘에 보니까 트랜스 여성뿐만 아니라 시스 여성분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cis 남성분들, 논바이너리 분들도 세 보이는 것 같다.
나는 좀 튀어나오고 싶은데. 왜냐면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고 눈이 깊고 그거 멋있지 않아?
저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르다니까요. 다 그런 뭔가 다 나다움이 다르고 원하는 게 다르고.
그 이마 하면서 여기 아이 홀이라 그래서 여기도 깎는 경우 그거는 왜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쪽 윗부분이 남성분들은 조금 더 내려와 있어요. 몇 미리. 그래서 CT를 찍어보면 확연히 신경이 나오는 그 옆부분으로 더 내려옵니다. 그래서 좀 더 시원한 이미지를 해주기 위해서 거기도 조금 더 contouring을 해드려요. 조금 눈이 더 뭐랄까 리프팅? 그리고 실제로 눈썹 거상도 같이 해드립니다. 이마 축소에 여러 가지 사실 수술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를 절개하는 건가요?
이렇게 머리를 열어요. 네. 작은 수술은 아니지만 근본적으로 뼈를 축소를 하려면 그렇게 열어서 하는 방법이 제일 맞는 방법이고, 그리고 우리 대학병원에서 전문적으로 전신마취나 이런 안전을 다 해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절개법을 뭐라고 하나요?
영어로 bicoronal approach인데 한국말로 네, 관상절개.
관상절개.
관상절개. 관상절개라는 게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수술 일정이나 회복 기간이나 흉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요.
회복 기간은 수술하고 나서 한 열흘에서 2주 사이에 실밥은 다 외래에서 뽑을 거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수술 후 3일 있다가 다 퇴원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집에 가셔서는 저는 머리를 꼭 깨끗하게 감으시라고 늘 안내해 드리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수술 부위에 물 들어가면 큰일 나는 줄 아세요. 다. 그 머리를 감는 그 자체가 최고의 소독이기 때문에 머리를 감으셔라. 그게 최고로 좋은 소독이다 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첫 1, 2주는 제일 붓기, 멍이 심하시는 시기고요. 그 이후로 이제 서서히 붓기가 빠지고 6개월, 1년까지도 서서히 빠집니다.
그냥 이마에서 이제 내려가면 이제 광대인데,
광대 축소는 사실은 굉장히 cultural한 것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쳐요. 아시아인, 한국인들이 광대 축소를 많이 하시는 편이고, 백인, 그런 서양 국가에서는 좀 더 키웁니다. 좀 여성스러움도 나라마다 다르고 인종마다 다르고, 그래서 축소도 어떻게 보면은 안면 여성화에 이론적으로는 들어가는 수술은 아닙니다. 들어가지는 않지만 다른 수술을 함으로써 광대 축소가 좀 더 조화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면 같이 합니다.
그럼 수술법은 어떻게 되나요?
수술법은 대부분은 다 입 안으로 접근을 하고, 광대가 세 군데가 있어요, 사실.
네?
이렇게 좀 앞광대, 옆광대, 45도 광대 이렇게 있는데, 환자분 개개인의 CT를 봐야 되겠지만 필요에 따라서 뭐 앞부분만 필요하신 분들이 있고, 옆광대랑 45도 광대랑 또 같이 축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귀 앞에 조금 째서 축소를 하게 됩니다.
수술 일정이나 회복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치아를 받치고 있잖아요, 광대가. 그래서 한동안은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걸 권장드려요. 뭐든지 좀 잘게 썰어서 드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하이 임팩트 스포츠도 한 4주에서 6주는 조금 피하시면 좋고, 좀 충격을 주는 그런 행동, 얼굴에 열을 내는 행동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가면은 사각턱. 사각턱은 어떤가요?
사각턱은 뼈 위에 연부조직, 근육, 지방, 피부가 있기 때문에 뼈뿐만이 아니라 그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CT를 찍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이렇게 사각턱처럼 보이는 게 정말 뼈 때문인지 아니면 그 위에 연부조직이나 근육이 너무 발달돼서 그렇게 보이는지 그거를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뼈 때문에 이렇게 사각턱으로 보이는 게 맞다면 좀 부드러운 곡선을 위해서 이렇게 contouring을 양쪽으로 합니다. 여기 앵글 쪽만 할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턱이 좀 크시다면 뼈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절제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신경이 나오기 때문에 신경을 주행을 잘 봐가면서 디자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3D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그 커팅 가이드를 저희가 3D 프린팅으로 프린팅을 해서 자세하고 정확하게 뼈 절제를 해야 되니까 그런 커팅 가이드, 3D 시뮬레이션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술하고 뭐 이렇게 아래쪽에 입술 쪽에 감각이 없어졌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일들은 왜 일어나는 거예요?
바깥으로 째면 흉터가 많이 남아서 이제 안으로 째다 보니까 시야가 좀 좁아요. 그래서 좀 많이 당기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면서 조금 이제 신경이 당겨지다 보니 일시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대부분 다 돌아오시고 신경은 최대한 인접하지 않게 3D 시뮬레이션, CT로 미리 다 수술 전에 디자인과 준비를 철저하게 합니다. 네.
턱을 깎으면 이 피부가 너무 처진다 막 이런 얘기도 많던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가요?
네. Yes and no예요. 그래서 젊을수록 사실 탄력이 좋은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30 이하면 정말 잘 그냥 붙어요. 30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노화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facial bandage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안에서 저희가 근육이나 그 주변 연부 조직을 최대한 새로운 뼈 구조에 맞게끔 잘 붙게끔 그런 처치를 하고 나오기도 하고요. 레이저 뭐 이런 거 이제 리프팅 레이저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턱을 많이 자르고 절제하고 하신 분들은 바로 레이저를 하시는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회복을 하시고 그다음에 뭐 원하시면 또 하시면 하시는데, 이미 수술적으로도 많은 그런 처치를 하고 꼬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턱끝 수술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모든 사람들의 뼈는 다르지만 이렇게 좀 각지게 네모나게 생긴 턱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조금 이런 쉐입으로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 드리는 거죠. 만약에 턱이 좀 없으신 분들은 조금 빼드리기도 하고 부드러운 조화를 이룰 수 있게끔 개인의 맞춤으로 봐가면서 이제 해드리는데, 그래서 단순히 그냥 컨투어링, 부드럽게 곡선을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 뼈를 절제를 해서 앞으로 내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갑상연골 축소술인데 많은 환자분들이 갑상연골 축소술도 안면 여성화에 들어가나요?
네.
뭐 되게 신기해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네. 여기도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고 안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딱 정면으로 봤을 때 딱 눈에 안 보이는 주름, 그 주름을 따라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수술하면은 위험한가요? 목소리가 안 나오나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게 있는데, 그래서 이쪽 수술을 이해도가 있는 의료진한테 수술을 받으셔야 되고요. 너무 과하게 이제 절제를 하거나 shaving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성대에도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딱 필요한 만큼 안전한 선에서 수술하시는 게 중요하고, 일시적으로 부어서 좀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는 다 붓기가 빠지면 다 목소리가 돌아오고 그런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하신 이 모든 수술을 다 한 번에 할 수 있나요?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오.
하지만 그만큼 회복 기간도 길겠죠?
이제 뭔가 간단하게 좀 Q&A를 스피드 퀴즈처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요.
좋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얼마나 아픈가요?
이렇게 뭐 마약성 진통제까지 필요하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네. 링겔로 저희가 그런 진통제로 다 드리고 그 진통제 이외에 더 추가적인 더 센 진통제가 필요하셨던 분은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네.
두 번째. 부작용은 어떻게 되나요?
이제 부작용이라는 거는 늘 있을 수 있는 건데 최대한 그 부작용을 줄이고자 환자를 이제 수술 전에 여러 검사를 하고 이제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죠. 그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마지막은 조금 다른 질문일 수 있는데요.
네.
어떤 철학, 가치관을 가지고 수술을 하시는지, 환자를 보시는지.
저는 당연히 환자분이 원하시는 변화된 모습을 이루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본인도 해피해야 되지만 주변 가족, 친구분들이 야, 너 참 잘했다. 진짜 잘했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이 잘했다고 얘기해주면 나도 해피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의료진한테 가실 때도 그 분야의 전문성, 그 이해도가 있는 의료진한테 가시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센터에 안 오시더라도 그런 거를 충분히 전문성을 가진 그런 의료진한테 수술을 꼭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는 개인의 개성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하지만 좀 더 여성스럽게 부드럽게 상대방한테 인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걸 좀 도울 수 있는 여정에 그냥 함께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충분한 대화와 뭐 상담을 통해서 그거를 이제 같이 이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교수님, 오늘 이제 유튜브 어쨌든 촬영을 해봤는데 맨날 이렇게 병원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촬영장에서 같이 해보고 촬영해보니까 어떠셨나요?
네. 되게 힘든 거를 하는구나.
쉽지 않아.
김결희 교수님이. 그러니까 이렇게 혈당이 떨어지고 하루 종일 쉽지 않네요.
이렇게 힘 빠지는 엔딩을 원한 건 아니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laughs> 다시! 자, 오케이. 너무 재밌었고요. 네. 또 불러주시면 네, 제가 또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불러주실 거예요?
네.
그럼요.
네.
그럼요.
얘기해 주셔서.
다음에 오실 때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엔딩 찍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